오늘은 21년째 마비노기를 즐기고 있는 왕정대장장이 달빛이랑을 만나보려 한다. 그녀가 있는 달빛섬에 찾아갔더니 열심히 망치질을 하고 있는 그녀가 보인다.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왕정대장장이가 된 3주차 신입 달빛이랑입니다. 잔뜩 긴장을 한 모습이다. 간략한 소개 후에 바로 다시 망치질을 시작하는 그녀. 오늘 그녀와 함께 왕정대장장이의 하루를 담아보려 한다. 망치 두들기는 소리만 들리는 그녀의 달빛섬. 그녀가 언제까지 일을 하는지 일단 조용히 지켜보기로 했다. 에린에서의 시간은 한참 흘렀는데도 그녀는 계속 제자리에서 망치질만 하고 있다. 보다 못한 제작진이 그녀에게 말을 걸었다.
혹시 오늘 하루 종일 망치질만 하시는 건가요?
계속 망치질만 하고 있다.
달빛이랑님?
네? 아, 죄송합니다. 망치질에 집중하느라고 못 들었나 봐요. 혹시 뭐라고 하셨죠? 그녀에게 오늘 하루 계획에 대해 물어본다. 오늘은 수제비기를 채우기 위해 만들기 쉬운 장비들 이것저것 만들려고요. 어느 정도 하고 나면 아마 실적 채울 때까지 또 만들고 계속 만들 것 같네요.
실적이 필요해요?
에린 공무원인 왕정이라 쉽게 점수만 채우면 되는 줄 알았는데 실적이 필요한 모양이었다. 네, 이게 매주 왕정 점수 상위 50명만 가능한 거라서 부지런히 점수를 채워줘야 해요. 아, 제가 점수도 낮은 편인데 아직 신입이라 노하우가 많이 없거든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경력 쌓기가 왜 이렇게 힘든지. 아휴, 일단 마저 작업 좀 할게요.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다시 망치를 드는 그녀. 어쩐지 굉장히 힘들어 보인다. 계속해서 지켜보니 여러 공정을 거친 뒤 마감 미니게임을 하는 것 같다. 이것이 블랙스미스 스킬의 기본. 안 돼! 갑자기 절규하는 소리가 들려 황급히 가보니 그녀가 장비를 보며 좌절하고 있었다. 내가 이거 얼마나 심혈을 기울여 마감을 했는데. 아니 왜, 아이고 내 돈. 상황을 지켜보니 제작비가 많이 드는 아이템에 본인의 이름이 찍히지 않은 것 같다. 좋은 품질의 아이템을 제작하면 보통 제작자 이름이 아이템에 표시가 되는데 실패한 것이다.
어라, 타이틀을 장착 안 하셨는데요?
아뿔싸, 품질이 중요한 블랙스미스에서 그녀는 왕정 대장장이 타이틀을 장착하지 않은 채 품질 손해를 보며 제작을 한 것이었다. 다시 분노의 망치질을 하는 달빛이랑. 하지만 다시 또 절규가 들려온다. 이번엔 품질 옷을 빼먹은 것이다.
왜 그러셨어요?
제가 경력이 별로 없어가지고 타이틀도 신경 써야 하지, 품질옷도 신경 써야 하지, 그랜드마스터 활성화도 해야 하지, 아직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요. 에휴, 뭐 돈 쓰면서 배우는 거죠. 신입이 어떻게 경력을 쌓겠어요. 씁쓸해 보이는 그녀. 타이틀도 그랜드마스터 활성화도 품질옷도 다시 한번 꼼꼼하게 확인하고 다시 심기일전하며 마감을 한다. 하지만 무언가 잘못된 것 같다. 아! 아니, 진짜 이거 미니게임 진짜 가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고해상도 쓰는데 미니게임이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여요. 이거 보세요. 지금 이게 보여요? 마감점을 찍을 수가 없다니까요. 진짜 얼마를 날리는 거야. 그녀의 마감 미니게임 화면을 보니 진짜 잘 보이지가 않았다. 너무나도 작은 UI, 글씨조차 잘 안 보이는 크기였다. 마비노기 시스템 특성상 가방을 전체적으로 보려면 높은 해상도를 사용해 UI 크기를 줄여 게임을 하게 되는데 특정 창들만 크기를 늘릴 수 없어 이런 불편함이 발생하는 것이다. 그렇다고 디스플레이 배율을 높이면 가방이 한눈에 들어오지 않는다. 아, 매번 윈도우 돋보기 기능을 활용할 수도 없고 너무 불편한 것 같아요. 씁쓸한 그녀의 모습. 가만히 볼 수 없었던 제작진은 그녀에게 한 가지 선물을 주기로 했다. 아니, 이건 카멜마운트 AMADS dual 모니터암? 32인치 모니터도 거뜬한 카멜마운트 모니터암. 블랙, 화이트, 책상에 어울리는 색상을 선택해보세요. 손쉬운 상단 설치 방식의 걸이형 배사부 탈부착 방식이라 더욱 편해요. 듀얼이라 두 개의 모니터도 편하게 거치 가능. 평소에는 뒤로 밀어 전체적으로 넓은 화면으로 보고 필요할 때 모니터를 당겨 편하게 사용합시다. 작은 UI도 걱정 없어요. 벽면으로 밀착할 수 있어 더 넓어진 책상, 컴퓨터 책상으로도 사무 공간으로도 취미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 카멜마운트 듀얼 모니터암을 활용하여 만족할 정도로 아이템을 제작한 그녀, 왕정 대장장이 달빛이랑의 작품을 보며 뿌듯하게 미소를 짓는다. 모니터암을 사용하니 확실히 높은 해상도의 장점을 살리면서 또 미니게임 때 화면을 당겨 크게 볼 수도 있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선물 감사합니다. 기뻐 보이는 달빛이랑. 하지만 이내 난장판이 된 가방을 보며 또다시 한숨을 쉰다. 요리를 하고 나면 설거지를 해야 하듯 신나게 제작을 했으면 가방을 정리할 시간이 돌아온다. 어이쿠, 이건 가방이 아니라 그냥 쓰레기통이다. <laughs> 좀 많이 더럽죠. 정신없이 제작을 하다 보면 도면에 각종 재료에 기존 아이템들까지 이렇게 되더라고요. 귀찮더라도 이제 진짜 자리가 없어서 정리해야 할 것 같아요. 말은 그렇게 하지만 가만히 앉아서 움직이질 않는 그녀.
사실 가방을 정리해야 한다는 건 편견이 아닐까요? 편하게 플레이하려고 가방도 큰 거로 맞춘 건데 가득 채워야 알차게 사용하는 거죠. 어차피 소지품 돋보기에서 검색할 수 있잖아. 정적이 흐른다. 아, 농담, 농담. 정리해야죠. 결국 그렇게 정리를 시작한다. 그래도 뭐 익숙합니다. 가방이 금방 더러워지니까 평소 콘텐츠를 기획하기도 좋더라고요. 어찌 보면 밀레시안의 평생 숙제 같은 느낌이기도 해요. 어딘가 능숙해 보인다. 그렇게 계속 정리를 하는데 뭔가 잘 안 풀리는 듯한 느낌이 든다. 이상하네. 여기 바로 있는데 왜 검색이 안 되지? 자세히 보니 소지품 돋보기에서 아이템을 검색하는데 오타가 나서 검색이 안 되고 있던 것이다. 해상도 때문에 글씨가 너무 작아서 자잘한 오타는 거의 구분이 안 되는 것 같다. 보다 못한 제작진이 말을 해주었다.
여기 오타.
그녀는 머쓱하게 웃는다. 아! <laughs> 자연스럽게 모니터암을 살짝 당겨온다. 가방 정리할 때도 잘 활용해야겠네요. 글씨가 잘 안 보여서 검색도 잘 못하겠네. 나중에 아이템 tooltip 볼 때도 유용할 것 같아요. 이제는 혼자서 모니터암을 잘 활용하는 모습이다. 그렇게 정리를 착착 해내는 달빛이랑 갑자기 듀얼 모니터 한 대를 세로로 돌리더니 또 다른 게임을 킨다. 제작진이 당황해하는 기색을 보이니 갑자기 무언가 설명을 하기 시작한다. 아, 원래 가방 정리라는 게 진짜 지루한 작업이기도 하고 오래 걸려가지고 이렇게 신나는 노래도 틀어두고 옆에서 다른 것도 하면서 하면 훨씬 지루하지 않게 할 수 있어요. 분명 게임을 하고 있는데 또 게임을 한다. 달빛이랑 유튜브 구독자를 위한 카멜마운트 듀얼 모니터암 특가 7월 6일까지 47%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또한 7월 6일까지 진행하는 카멜마운트 강세일에서 다양한 카멜마운트의 인기 모니터암을 최대 65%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브랜드 스토어 구매 시 무료 교환 반품 서비스 제공. 그렇게 시간이 흘러 가방이 깨끗해졌다. 으아, 드디어 끝났다. 어때요? 이 정도면 깔끔하죠? 제법 깔끔해진 모양이다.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 고민에 빠진 듯한 그녀. 근데 왕정을 계속 해야 할까요? 이 짓을 매주 해야 한다니까 사실 조금 끔찍한 것 같기도 해요. 이거 진짜 게임이 아니라 일이잖아. 아, 그래서 에린 공무원인가? 투덜투덜하지만 그래도 자신의 이름이 박힌 장비를 보며 뿌듯해하는 모습이다. 과연 다음에도 그녀는 왕정 대장장이를 하고 있을지 궁금해진다. 왕정 대장장이 달빛이랑의 하루 마침.